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호호, 이거 뭐 눈이 실실 오네. 눈이 실실 와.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자, 시청자님들, 지금 시간이 밤 10시 20분 정도 되었는데, 여기는 태백시 장성동이라는 곳입니다. 장성동. 이제 11시 한 30분 정도 되면 제가 오늘 일을 이제 또 마감을 하게 되는데, 자, 눈은 실실 날리고 콜도 없고 손님도 안 보이고. <coughs> 하긴 뭐 경기 없는 지방 소도시에 일요일 저녁에 손님이 또 있겠습니까? 그죠? 요즘은 진짜 그야말로 마음 비우고 살고 있습니다. 마음 비우고. <clears throat> 장성도 한 태백 장성도 저쪽 전라도 쪽에도 저 호남 쪽에도 전북 장성인가 전남 장성인가 뭐 거기도 장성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는 강원도 태백시 장성동입니다. 여러분. 태백시 장성동. 더군다나 경기도 없는 데다가 오늘은 이 저기 기온이 지금 영하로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길거리에 사람 흔적이 안 보입니다.
잠시 후 신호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사람 흔적이. 눈이 내리네 당신이 그렇게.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3만 달러, 3만 달러, 3천만 원, 3, 3, 4천만 원 정도가 아니에요. 4천만 원. 자, 혼자서 뭐 중얼중얼 하느냐 하면은,
약속 지역입니다.
그 미국 차가 그 콜로라도라고 있는데, 콜로라도. 그게 뭐 신형이 뭐 요즘에 저 예약이 많이 몰리고 이런 데입니다. 저 차가 튼튼하고 좀 지상고도 높고, 이래서 그런지, 요즘 뭐 태백에서도 보니까 뭐 예약을 꽤 많이 하고 이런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차는 너무 기럭지가 길어 가지고 저 5m 차체 길이가 5m 뭐 20인가 뭐 40인가 된다니까, 그 웬만한 데는 이게 차 주차도 못 하거든요, 이게. 자, 그래서 이게 과연 한국에 맞는 차인지, 미국처럼 도로가 널찍널찍하고 이런 데서는 충분히 인기를 끌 만한 차인데, 한국에서도 이게 인기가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태백에도 요즘 꽤 여러 대가 들어와 가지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차가 우선 좀 튼튼하고 묵직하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저쪽에 저 삼척에 그 산꼭대기 민박 그 하는데 그 사장님도 이 콜로라도 사가지고 끌고 다니시던데, 나보고 한번 그 개인적으로는 친구하자 이래가지고 가끔 찾아뵙고 있는데, 그 이것저것 고민하지 말고 콜로라도로 사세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힘도 좋고 아주 멋지다고 뭐 이렇게, 아, 사세요가 아니고 콜로라도 사라고 그래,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거 난 내 실력으로는 이거 주차도 못할 것 같은데 너무 길어가지고. 자, 마리터 택시기사지. 이게 저
잠시 후 60km 우측 단속 구간입니다.
주차도 이렇게 보면은 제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그렇게 잘하는 편이 못 돼요, 이게. 아유, 오늘은 조금 뭐 일찍 접어야 되겠다. 벌써 지금 30분째 이러고 댕기는데도 사람이 없는데 뭐.
아이고, 지금 저기, 예, 밤 11시 정도 됐는데, 예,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4도입니다. 영하 4도. 자, 태백이 고지대이기는 하지만은 다른 데는 꽃피는 춘삼월에 영하 4도라니 덜덜. 야, 참 대단한 동네야. 영하 4도. 새벽에는 상당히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기온이. 새벽에는 기온이 많이 떨어질 것 같아. 영하 한 7도, 8도 이렇게 떨어질 것 같은데. 참. 이렇게 날이 추워지니까 나도로 다니는 사람도 없고, 그 택시들도 손님이 없으니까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눈에 보이는 게 몇 대밖에 없는.
근데 진짜 태백이라고 느낀 게 차도 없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택시뿐만이 아니라.
<laughs> 택시뿐만 아니라 자가용도 안 보이잖아요, 지금. 야, 참. 또 더군다나 일요일이다가 내일 또 출근들 해야 되니까 안 돌아다니는 거지.
음, 어쩐지.
아이구야, 뭐 눈이 자꾸 펑펑펑 오는구나. 어휴, 저 뭐 손님 있다. 아이고, 이 귀한 손님이 여기 있네. 자, 저도 이제 그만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밤 11시 20분 정도 됐는데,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또 일요일이고, 이러다 보니까 길거리 행인도 안 보이고 택시도 안 보이고 지금 이런 실정입니다, 여러분.
야, 아무리 시골 도시, 시골, 어이구야, 이거 웬일이야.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시청자님들, 지금 2023년 3월 12일 밤 11시 30분쯤 됐습니다. 오늘도 피곤하고 힘든 하루였지만은 그래도 무사히 이렇게 업무를 마무리하고 지금 퇴근길을 하고 있는데, 택시들은 보통 퇴근할 무렵에 연료를 채우거든요. 주 원료가 LPG인데 뭐 요즘은 전기 택시도 많이 나오기는 했는데, 그 LPG를 또 채워놔야 또 내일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게 왜 그런가 하면 밤에 일을 마무리하고 들어가서 쉬다 보면은 뭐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간혹 그 장거리 단골 손님들께 장거리 좀 가자고 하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교통사고에 주의하세요. 약 500m 앞 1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전에는 자주 있었는데 요즘 뭐 거의 없기는 한데, 그게 이제 경험칙상 그렇게 되다 보니까 미리 이거를 좀 채워 가지고 퇴근을 하게 되거든요. 우리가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장거리 가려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연료가 없으면은 갈 수가 없으니까 미리미리 채워 놓지 않으면 또 내일 아침에 또 채워야 되니까, 퇴근 무렵에 이렇게 연료를 가득 채우고 또 내일 또 열심히 일을 시작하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잠시 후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과속 단속에 주의하세요.
이거 태백 같은 경우에는 그 지정 충전소가 있어 가지고 거기에 가서 이렇게 충전을, LPG 충전을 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바람이 가는 자, 가스 충전소에 가가지고 가스를 채우고 어이구, 날씨가. 자, 여기가 그 제 단골 충전소입니다, 여러분. 태백 그 이마트 옆에 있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화전 가스 충전소. 자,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지금이 2023년도 3월 12일 일요일 11시 50분 정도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길고 지루하고 고된 일이었지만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하루 일을 마치고 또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택시 기사님들의 일이 핸들만 뭐 까딱까딱 하고 다니면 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절대 택시 일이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개중에는 별난 승객들을 만나게 되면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쉽지 않은 그런 일인데, 그리고 우리가 늘 하는 말 중에 기사님 택시하면 뭐 돈이 됩니까? 뭐 이런 질문을 하거든요. 저도 한번 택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이런 식으로도 묻고 그러는데, 택시는 첫째로 우과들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약 500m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 욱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좀 참을성이 모자라고 이런 분들은 뭐 간혹 승객들하고 뭐 치고받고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우과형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택시하고 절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저 잘 인내하고 또 사귈 줄도 알고 이래야지. 자, 어쨌거나 오늘도 무사히 뭐 수입은 별로 신통치 않았다 하더라도 또 아무 사고 없이 하루 일을 마치고 또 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잠시 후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